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굿뉴스울산의 박정관 편집장입니다. 예, 박정관기자의 바이블탐험 이 시간에는요, 창세기 3장을 살펴봅니다. 창세기는 제네시스라는 말인데요. 시작한다, 출발한다, 기원이다. 예, 그 뜻입니다. 예, 오늘 여기 창세기 3장에 보면요, 에덴 동산이 나오는데 이 에덴 동산에 인류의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나옵니다. 아담과 하와 중에 첫사람 아담은 우주 만물을 만들어졌을 때에 아담이 남자 혼자였어요. 남자 혼자였는데 아담이 동식물을 보니까 거의 다 짝이 있어요. 다 짝이 있는데 자기만 짝이 없어요. 새들을 봐도 동물들을 봐도 사자, 호랑이, 코끼리 대부분 짝이 있는데 물고기도, 심지어 물고기도 짝이 있는데 벌레나 곤충들도 짝이 있는데 자기만 짝이 없으니까 외로웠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혼수 상태처럼 깊이 잠들게 하시고 아담의 갈빗대 하나를 취해가지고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여자인데 아담이 그 여자를 또 보고 beautiful, very good 그러면서 너무 멋지다, 아름답다, 환상적이다 하면서 아담이 나의 뼈 중에 뼈로구나, 내 살 중에 살이다, 니는 나고 나는 니다, 이렇게 사랑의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아담의 가장 심장을 감싸는 갈빗대로 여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빛이 있으라니까 빛이 생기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은 그 명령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은 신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이런 일이 가능한데 또 하나님께서 씨 맺는 채소가 나게 하고 씨라는 것은 씨앗이 있으면 열매가 맺혀지거든요. 그리고 또 열매 맺는 씨가 있어서 열매 맺는 나무, 그리고 계속 씨앗이 또 이제 그 나무가 죽더라도 씨앗이 또 번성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명령하신 것은 번성하라 이거예요. 시집 장가 가서 번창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명령하신 것이 세 가지입니다. 그것이 번성이에요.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것이 번성하라, 부흥되라, 발전되라 이 말입니다. 커지라 이 말이에요. 확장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번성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 땅을 정복하라고 그랬어요. 또 이게 희한한 말입니다. 아담이 우주 만물의 통치권을 갖고 있는데 만물의 통치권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위임하셨는데 정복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다스리라고도 또 나오는데, 그러니까 사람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쪼그라드는 것보다, 우울해지는 것보다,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보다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펼쳐지고 열리고 확장되고 번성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뜻이 정복하라 이거예요. 땅을 정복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아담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만물을 통치하고 있는데 에덴 동산에 뱀이 있는데요. 하나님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 그래요. 이 뱀이 마귀를 상징하는지 마귀가 이 뱀 속에 들어갔는지 100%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뱀하고 마귀가 사단이 뱀이고 뱀이 사단이다 이렇게 지금 이해될 수 있도록 창세기 3장에 나오는데 뱀이 뭐라고 하느냐? 뱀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담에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 접근. 여자는 호기심이 많아요. 남자는 백화점 가면요, 자기가 뭐를 사야 되겠다. 백화점 출발하기 전부터 남자는 목적 지향적이에요. 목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목표를 이뤄야 돼. 그 성취감을 누리는 것이 남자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남자고, 그 목표를 이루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남자인데 본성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그 남자는 백화점 가기 전에 머릿속에 구상이 다 있어요. 아, 뭐를 해야 되겠다, 뭐를 사야 되겠다, 몇 시에 들어가고 몇 시에 나오고 이것이 있는데, 여자들은 백화점 가는데 똑같아요. 남자하고 똑같이 백화점 가려는 목적은 있어. 가는데 여자들은 또 목적은 백화점 가는 건데 남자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왜 다르냐? 여자는 뭐를 사러 간다 해놓고 그거 사도요, 금방 안 사. 남자는 어디 가서 아이고 사이즈 맞습니다. 넥타이 좋네요. 아, 이 넥타이 색깔 말고 파란색을 원합니다. 또 파란색 있으면은 아, 파란색이 조금 없고요. 약간 파란색하고 비슷한데 좀, 예? 색깔이 파란색보다는 좀 연합니다. 뭐 연파라기도 말해 남자는 사요. 목적에. 그 목적이 좀 아니더라도 다른 걸로라도 남자는 하는데, 여자들은 뭐냐? 자꾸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어떤 옷을 하나 샀다 하면은 그 옷을 살 때 10번, 20번 입어봅니다. 또 다시 또 이제 10번, 20번 입어보고 처음에 그 옷을 고르기도 하고, 또 뭐 옷만 사는 것이 아니라 속옷도 봤다가 양말도 봤다가 뭐 어물전에도 갔다가 백화점 1층부터 전층을 다 돌아다녀도 기뻐. 하나도 안 피곤한 거예요. 왜? 여자들은 호기심이 많은 거예요. 그 호기심 천국이 여자들이. 그러니까 아담은 하나님하고 이제 계약을 맺었어요. 언약을 맺었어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 해가지고, 아, 선악과를 따먹으면 안 되겠구나. 에덴 동산을 내가 지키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하와는 직접 당사자는 아니, 아담에게 들었지. 그랬을 때 아담에게 계약한 것을 마귀가 아니까 뱀이 간사하게 뭐라고 하냐면 하와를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동산 중앙에 그 마귀는 희한하게 전략이 하나님이 하는 방법과 완전히 반대라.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있는 그 모든 열매 중에 모든 나무 중에 열매 가운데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열매를 따먹지 말라. 그래서 이제 줄여서 선악과라고 하는데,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먹으면 사망이 들어온다고 해요. 죽음이 들어온다고 해요. 아담과 하와는 태어나기만 태어났고 만들어지고 아담과 하와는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태어났는데 창조된 존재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일반 사람하고 태어나는 것이 틀린데 아담과 하와의 탄생은 하나님 앞에 창조됐어요. 창조됐는데 죽음을 모릅니다. 죽지 안 죽어봤기 때문에 죽음을 모르는데 선과 악을 아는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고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아직 미지의 세계예요. 죽음의 세계는. 그런데 뱀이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 따먹지 말라. 아니 하나님 하나만 따먹지 말라는데 마귀는 전략을요 엄청 크게 부풀리는 거예요. 마귀의 전략은 부풀리는 거예요. 사기꾼의 특징이 뻥을 치는 거예요. 교묘하게 뻥을 칩니다. 아, 학교도 뭐 하버드도 안 나왔는데 하버드 나온 것처럼, 서울대 대학원도 안 나왔는데 나온 것처럼, 아니, 돈도 없는데 돈도 엄청 많은 것처럼, 사업도 안 하는데 사업하는 것처럼 교묘하게 잘하는 것이 사기예요. 정보원들도 교묘하게 하지만은 정보원들은 국가를 위해서 기밀을 캐내야 되니까 하는데 사기꾼은 남을 등쳐먹기 위해서 마귀가 꼭 보이스피싱을 하는데 사기꾼하고 똑같아요. 보이스피싱의 원조가 마귀예요. 하나님 선악과만 먹지 말라 했지 에덴 동산 가운데. 근데 마귀는 하나님이 모든 열매 먹지 말라 이렇게 또 말하는 거예요, 뱀이. 그러니까 여자가 동산 나무의 열매를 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 먹으라 했다. 근데 동산 중앙에 나무 열매는 선악과가 동산 중앙에 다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한쪽 귀퉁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중앙에 있으니까 에덴 동산 한가운데 정중앙에 딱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도 동쪽으로 가도 서쪽으로 가도 남쪽으로 북쪽으로 가도 뉴스의 한가운데가 있어요. 동서남북이 영어로 맨 앞 글자를 가지고 뉴스라는 말이에요. 뉴스의 한가운데에 핫 이슈가 항상 톱뉴스가 헤드라인이 항상 선악과예요. 그거 지나가면서 안 볼 수가 없어. 그러는데 마귀가 하는 말이 여자는 그 나무의 하나님 말씀에 먹지를 마라, 만지지 마라. 볼 수만 있어요. 볼 수는 있는데 먹을 수는 없고 만질 수는 없고, 그러면 죽는다 그래요. 근데 뱀이 여자에게 말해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아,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죽는다 했는데 마귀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마귀는 하나님 원수예요. 마귀는 대적하는 자, 참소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하나님은 죽는다 했는데 참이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죽는다 했는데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또 덧붙여서 하는 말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눈이 밝아진다. 하나님하고 똑같이 된대. 이래 말하는 거예요. 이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에 엮이고 있는 거예요. 보이스가 뭡니까? 목소리고, 피싱은 낚시라. 목소리로 낚시하는 거. 이 보이스피싱의 원조가 마귀, 거짓말치고 사기꾼의 원조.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악과를 봤을 때는 먹으면 죽는구나, 만지면 안 되는구나, 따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귀의 말을 듣고 보이스피싱에 빠졌어요. 보이스피싱에 빠져가지고 여자가 하와가 그 나무를 보니까 먹음직하고, 아, 먹고 싶다. 아, 보암직 멋진 거예요. 지혜롭게 할 만큼 저거 먹으면 내가 지혜롭게 돼가지고 하나님하고 똑같이 지혜롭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저 똑같은 선악과인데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는 유혹이 안 되는데, 아, 먹으면 죽는 걸 이래야 되는데 보이스피싱에 빠져버리니까 통장에 돈을 다 빼줘야 되고, 외국에, 예? 카카오 스토리나 페이스북 이런데 친구 맺은 뭐 유엔군 여자다 하고, 유엔군의 여자다 하고, 미군의 여자다 하고, 미군의 사령관이다 하고, 어디 학교 교사다 하고, 아니 보이스피싱입니다. 근데 막 문자로 맨날 만나지도 않아도 페이스북을 통해서 또 카카오 스토리를 통해서 사기치는 사람들 말이 하나씩 하나씩 다 자꾸 단계가 진화가 돼요. 여자가 자꾸 마귀의 보이스피싱에 빠져가지고 마귀의 음성에 순종하고 선악과를 보니까 유혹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 3장 6절에 보면 그 열매를 따먹었는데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줘버렸어요. 그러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남편한테 주니까 아담과 하와가 결국 선악과를 따먹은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절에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니 벌거벗어도 부끄럽지 않았는데 아담도 하와도 벌거벗고 있어도 우주 만물 가운데 떳떳했고 부끄럽지 않았는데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아도 또 기후 환경이 아주 좋다고 봐야 됩니다. 왜? 아니 벌거벗고 있어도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엄청 기후가 좋으니까 벌거벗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는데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눈이 밝아져 버리고 영적인 눈이 밝아져야 되는데 죄의 눈이 밝아지고 저주의 눈이 밝아지고 불순종의 눈이 밝아져 버리니까 범죄했기 때문에 엉뚱한 눈이 밝아져 버린 거예요. 순수한 눈을 잃어버리고 순수한 눈동자, 순종의 눈동자를 잃어버리니까 엄한 데 눈이 밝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피하게 되고 이제 저주를 받는데 또 희한합니다. 여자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니까 아담을 하나님이 뭐라 하셔요? 아담을 뭐라 하니까 여자 때문에 그랬다고, 여자는 또 뱀 때문에 그랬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저주하고 여자를 해산하는 고통당한다고. 아담은 일평생 노동해야 된다고. 피땀 흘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 먹고 사는 거예요. 노동의 가치를 불순종의 결과로 아 이건 죄지어서 우리는 일평생 노동해야 된다. 그렇게 꼭 생각할 건 없습니다. 복음적으로. 근데 하나님 앞에 노동을 하면 건강이 유지되고 막 그러는데 기쁨으로 노동을 감당해야 되지만 아담의 불순종 때문에 창세기에는 노동은 처음에 저주로부터 출발한 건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자는 해산하는 고통을 당하고 남자의 통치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뱀에게는 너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원수가 된다. 예수님을 상징하죠. 뱀은 사람의 발 뒤꿈치를 무는데, 그 다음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한다. 마귀를 박살낸다 이 뜻이거든요. 창세기 3장 15절 이거를 원시복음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받은 인생이 되어버렸죠. 흙이 흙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이제 죽음이 들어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 양이 희생돼야 되고 동물이 희생돼야 되니까 가죽옷을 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이 희생제물을 뜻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창세기 3장 21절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실낙원, 아담과 하와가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려요. 낙원에게 쫓겨나요. 낙원에서, 에덴 동산에서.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버려요. 3장 23절. 그러니까 이 인류의 첫 조상, 인류의 시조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아내가 범죄했지만 자기도 같이 범죄에 동참했고, 마귀의 꾀임에 빠져가지고 마귀의 보이스피싱에 걸려들어가지고 불순종, 하나님 앞에 인생이 불순종하니까 죄가 들어오고, 죄가 들어오니까 사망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로마서의 6장 3장 23절, 6장 23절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의 대가는, 죄의 결과는 죽음이에요. 사망. 그런데 이 사망이 육신적인 사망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적인 사망, 하나님하고 관계가 단절되는 게 영적인 사망이에요. 이렇게 돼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이렇게 되는데 그 선악과 때문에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를 따먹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고 쫓겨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생명나무에서 쫓겨납니다. 생명 대신에 사망이 들어오고 축복 대신에 저주가 들어오고 은혜 대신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하나님 앞에 복받은 존재였는데 저주받은 존재가 되고, 그런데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래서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걸로 만나요. 그래서 나중에 유대인들 가운데 모세로부터 해가지고 모세오경의 구약에는 하나님 앞에 가는 방법에서 제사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이 많아지니까 제사장이 생기고 모세의 형 아론부터 첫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엄청 방법이 많아요. 번제, 소제, 희생제물, 제사 드리는 방법들이 엄청 많습니다. 짐승병을 놔두고 그리고 물두멍에 그 제물을 불에 홀랑 태우는 것도 있고 그 병이나 안에 내장을 다 빼내야 되고 피는 따로 해야 되고, 이것이 결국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 희생제물 되심을. 그렇게 속건제 뭐 온갖 제사가 있는데 이 제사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께 가를 때 막혀있기 때문에, 불순종이기 때문에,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 관계된 것을 화평하게 하는 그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기독교, 유대교에서는 제사인데 기독교에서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또 사람에게 메시지를 주셔요. 그것을 예언자를 통해서 주십니다. 예언자가 선지자와 같은 말이 prophet. 그래서 구약에 수많은 엘리야 선지자만 아니라 구약에 수많은 선지자가 있습니다. 모세도 선지자 역할을 했죠. 메시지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왕의 역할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원한 거예요. 제사장이 왕처럼 이렇게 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이스라엘 첫 번째 왕 사울 왕부터 시작해서 사무엘 선지자 때에, 그 다음 두 번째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붓고 왕 선지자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요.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이게 그리스도라는 뜻이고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았다 이 뜻이거든요. 그 왕에게, 선지자에게, 제사장에게 기름을 붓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갖고 있는 3대 직분을 말하려고 이 제도가 있는 거예요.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 그래서 영원한 제사장으로 예수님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영원한 왕으로서 예수님 다스려요. 인류를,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려요. 이 육신적인 세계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 천국만 아니라 이 땅의 것을. 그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라는 것이 이게 영적인 의미고 육신적인 의미예요. 영육간에 같은 포괄적인 의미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데, 그 다음에 또 완전한 예언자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teaching, preaching, healing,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시고 preaching, teaching 가르치시고 예수님이 힐링 치유하시고 touring, 이 땅의 첫 번째 선교사로서 예수님이 온갖 곳곳에 touring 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복음서에 보면요, 또 하나의 나무가 나옵니다. 십자가라고. 이게 나무예요. 죄인들이 저주받은 나무를 메고 가가지고 자기 형벌을 담당하면서 죄를 담당할 때에 로마 사람들이 로마의 법에 십자가 형벌을 받는 사람은 아주 악독한 사람, 나라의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 반역자, 살인자, 아주 중형을 지은 죄인 중에 죄인은 십자가 형벌을 받는데 자기 십자가를 져야 돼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채찍질을 합니다. 군인들이, 군병들이 채찍질을 하면은 살점이 막 떨어져요. 그 채찍 끝에 뾰족한 낫 같은 거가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쇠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막 채찍 맞으면 살점이 뚝뚝 떨어지고 온데 막 채찍 자국이 팍팍 생겨가지고 얼마나 아픈 줄 모르고 고통스러운 줄 모르죠. 그 채찍을 맞으면서 예수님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십자가가 또 얼마나 무거워요. 그 십자가를 지고 형벌의 형장에 가야 돼요. 그것이 갈릴리인데 해골이라는 골고다, 해골처럼 생겼다. 그게 골고다고 갈보리거든. 그 예수님 갈보리에서 골고다 언덕에서 옆에 양쪽에 강도가 있는데 예수님 중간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이것이 이 나무는요, 저주받은 나무예요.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았다고 나와요, 구약 성경에. 근데 예수님이 저주를 우리 인류를 대신해서 아담이 지은 죄를, 아담 이후에 모든 인생들이 지은 죄를, 인류의 죄를, 인류의 죄짐을 지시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 어린 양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했거든요. 사도 요한이 예수님 오실 때 요한복음 1장 29절에 사도 요한복음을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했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완전하게 예수님을 가장 정확하게 적확하게 묘사한 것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모든 죄를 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갈보리 언덕이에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저주받은 나무, 예수님의 목수이기 때문에, 목수의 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목수일을 하셨어요. 그 나무 재질이 어딘지, 어디에서 그 나무가 왔는지, 누가 다듬었는지 예수님 그걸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나무에 예수님이 안 달리고 싶었어요. 이 잔을 나에게서 취하달라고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이나 기도하셨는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나무의 재질을 알고 그 나무가 어디가 원산지인 줄 알고 그 나무에 달리려고 하니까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그 사명 때문에 왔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를 기꺼이 자원해가지고 예수님이 희생당하실 때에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이런 방법 안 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하나님은 자기가 만든 우주 만물의 질서 가운데 그 질서를 얼마나 하나님 스스로 존중하시고, 하나님 법을 하나님 스스로 존중하시고 그 아들 예수님이 자원할 때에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하나님의 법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죽으실 때에 우리 인생을 얼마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가페죠, 신의 사랑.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사람의 입장에서는. 신이 사람을 대신해서 죽는다. 창조주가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왕과 선지자 제사장으로 예수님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이 십자가는 저주받은 형벌이에요. 저주를 상징해요. 그런데 이 저주가 역설적으로 아이러니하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받아들일 때, 순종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것이 축복의 십자가가 되고 은혜의 십자가가 되고 천국의 사다리가 되고 천국의 계단이 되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는 통일되게 하는 통일교가 되고 통일의 다리가 됐다 이 말입니다. 이단 통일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과 하나님하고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소통의 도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이 십자가가 구원의 방법으로서 너무나 완전한 것이 십자가예요. 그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그러죠. 이방인들은 헬라인들은 지혜로 십자가를 거부하고 믿지 않는 자들은 불순종함으로 십자가를 거부하지만 믿는 자에게는 십자가가 구원의 능력이라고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마쳐야 되는데요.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축복 가운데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선악과를 따먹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았고 마귀의 종노릇을 하게 됐지만 두 번째 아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저주받은 형태의 죽음의 십자가에 달렸지만은 생명의 십자가가 되게 하고 구원의 십자가가 되고 은혜의 십자가가 되게 하고 사망을 죽음을 생명으로, 사망을 생명으로, 저주를 축복으로, 하나님하고의 단절된 것을 하나님하고 연결되게 하고 소통되게 하고 천국문이 열리게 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주의 자식들을, 마귀의 자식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이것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이런 것이 기독교 교리고 엄청 쉬운데 이단들은 엄청 성경을 어렵게 풀어가지고 왜 비유풀이하고 어렵게 자꾸 교리를 뒤틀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럼 마귀의 종노릇 하는 거 아닙니까? 보이스피싱의 명수 마귀에게. 하나님은 말씀이 굉장히 쉬워요. 단순해요. 어렵지가 않아요. 순종하는 것이 어렵지. 근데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순종도 쉬워요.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는 것이 어렵지. 우리 오늘 아담의 선악과와 신락원과 두 번째 아담 예수님, 구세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를 생명나무 만드신 이 부분에 대해서 박정관기자의 바이블탐험으로 살펴봤습니다. 샬롬 여러분.